응원해.
화이팅!
구름이 화이팅! 아, 구름이 직업이 아니니까 모르겠어, 헷갈려.
지금이 잘 편하다.
현재 진행되는 경기는 경기번호 108번 카테고리 1부 성인부 2000m 10바퀴 결승전입니다. 최고 속도에 준하는 멋진 선수들인데요. 10바퀴 결승전입니다. 현재 선수는 블랙라이언 160번의 박성호 선수.
조용히 하고
본 경기 후에 초등부 계주 경기가 있겠습니다. 초등부 계주 선수들 전부 다 출입구로 모여주세요. 초등부 계주 선수들은
응원해, 응원.
트랙 출입구 쪽으로 트랙 출입구로 모여주시면 됩니다. 초등부 계주 선수들 포집 와주시면 됩니다.
힘들면 스크래치 나갖고 개인적으로 뛰는 거.
힘이 있어?
네, 액정에다가 스크래치 나고.
오, 이런 오빠 이제 맞다.
카테고리 경기 후에 카테고리 경기 마치고 10분간 워밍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카테고리 경기 마치고 10분간 워밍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계주 선수들만 워밍해주세요.
화이팅! 아까 저 나간다 그러고 쳤잖아.
애들이 있어갖고 전용은 빠졌어.
뭐야? 오!
178번 제외. 178번 제외.
이제 뭐야?
아까 갔었는데?
자, 선수들 발 조심하시고요. 고속주행 중에 손을 대면 상대 선수가 넘어집니다. 손 대지 마세요.
오, 오빠 깜짝이야.
출발했나 보다. 출발했나봐. 가라고 그냥 뛰어버리네. 쭉 빠지는데?
축구해야 되겠는데? 돼야 되겠다. 형 붙어요.
188번 제외, 188번 제외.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자, 선두 피니시입니다. 199번. 신영환 선수, 서완 선수. 자, 아직 경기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10분간.
아, 형.